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8장 4절에서 7절입니다. 오늘도 제가 한국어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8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7월 곧 그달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감하여 10월 곧 그달 1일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지은 창을 열고 까마귀를 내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채워주셔서 말씀의 비밀을 받을 뿐만 아니라 깨달을 수 있도록 저희의 영과 혼과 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에게 해결자가 되고 처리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 크고 작은 모든 문제들을 주의 은혜로 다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사와 함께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10월 1일에 구속사적 교훈. 10월 1일에 구속사적 교훈. 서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홍수가 언제 났냐면은 노아 600세 2월 17일 날 시작을 했죠. 그래서 40일 동안 뭐 어마무시한 그 물이 이 세상을 뭐 가득하게 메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죽었죠. 뭐 땅에 기는 것, 걸어다니는 것, 뭐 날아다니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죽었습니다. 하여튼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식구와 그리고 그 짐승들은 다 살았지만은 그러나 그 외의 것들은 다 죽었어요. 방주 밖에 있는 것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2월 17일 날 그 홍수가 시작을 해서 5달 동안 이 물이 있었죠. 온 세상에. 그래서 7월 17일 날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은 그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날이 7월 17일인데 이것을 우리가 그 요일로 따져보면은 무슨 요일이냐면 수요일이죠. 뭐 수요일인지 무슨 요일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거는요, 그 만나를 주신 그 우리가 출애굽기 16장에 보면은 만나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잖아요. 광야에 있을 때. 그래서 그 사건을 중심으로 거꾸로 계산을 하면은 이 노아의 이 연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하여튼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7월 17일 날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이제 머물렀는데 10월 1일이 되니까 이제 다른 산들의 그 정상이 보였더라. 다른 산들의 산 꼭대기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어떤 말씀을 나누고자 하면은 이 10월 1일에 대한 구속사적 비밀, 구속사적 교훈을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로 계산하면은요, 7월 17일에서 10월 1일까지 날짜로 계산하면 74일이에요. 그래서 74일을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두 달하고 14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에 30일이 있으니까 74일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두 달하고 14일이에요. 근데 구속사에서 두 달하고 14일은 우리에게 어떤 그 역사를 보여주느냐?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요, 유월절을 지키는데, 그러니까 유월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상 무조건 지켜야 되는 절기죠. 근데 만약에 사람이 죽은 사람으로 인해서 이제 그 불결해지면, 또는 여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첫 달 14일 날, 정월 14일이잖아요. 그 유월절은 무조건 1월 14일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은 어떤 이제 일이 생겨서 사람이 이제 죽어서 그 죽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 불결해지거나 또는 내가 하필이면 그 기간에 여행 중에 있다면은 그 다음 달 2월 14일 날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민수기 9장 10절 11절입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10월 1일에 대해서만 말씀을 증거할 거예요. 오래 증거하지 않습니다. 자, 성경을 다 가져오신 줄로 믿고 민수기 9장 10절 그리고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든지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2월 14일 해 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잠시 불결해졌다고 해서 또는 내가 여행 중에 있다고 해서 그 유월절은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한 달 후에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째 달 14일 날 지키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민수기 9장 11절에. 그래서 그 둘째 달이라는 그 히브리 말이 쉔이에요. 쉔이. 이 뿌리 말을 보니까 샤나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러니까 쉔이라는 말은 두 번째, 둘째 그런 뜻이고요. 이 쉔이라는 말은 샤나에서 비롯됐는데 샤나는 희한하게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반복하다, to repeat. 그 다음에 do again, 다시 하다. 다시 하다 또는 반복하다. 그래서 이것이 구속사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그 실질적인 교훈을 주고 있느냐 하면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born again, 영어로 born again이라 그러잖아요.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 요한복음 3장 3절하고 5절입니다. 자, 찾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절반은 이미 증거했어요. 제가 오늘 오래 증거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오늘 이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10월 1일에 구속사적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이 날짜나 숫자나 이런 거는요, 이제 어떻게 해야 제일 성경적으로 접근할 수 있냐면은 하나님이 이미 보여주신 그 역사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71회로 다 끝나게 돼 있잖아요. 77s. 그죠? 다니엘서 9장 24절서부터 쭉 나와 있잖아요. 하여튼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71회로 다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죄악이 끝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난다. 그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날짜를 뭔가 내가 뭔가 이렇게 깨우치고 터득해서 알아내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비밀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 외의 것들은 알 수가 없어. 어떻게 알아요? 그건 아버지의 비밀인데. 아버지께서 그 비밀을 허락해 주셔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감히 우리가 아버지의 비밀을 어떻게 압니까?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날짜 계산 함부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위험해지는 거예요. 뭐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날 테고 다 부질없는 짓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런 말에 우리는 홀리면 안 돼요. 중요한 것은 몇 년도 몇 월 달 며칠에 뭐가 어떻게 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뭡니까? 우리가 신의 성품에 들어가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지. 우리가 아버지처럼 되는 것이 중요한 거지. 그래야 성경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뜻에서 노아의 그 방주에서 언제 나왔느냐? 노아 601세 2월 27일 날 나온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10월 1일 날 다른 산들의 그 산 꼭대기들이, 그 산 봉우리들이 보였다 그랬잖아요. 10월 1일 날. 그래서 10월 1일에 대한 교훈입니다. 자, 차였음을 읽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거듭나지 않으면 볼 수 없다. 또 거듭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 5절 말씀이죠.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어. 거듭나지 않으면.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지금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네, 적어놓으면은 다 복받습니다. 자, 이제 거듭난다라는 것이 이제 영어로 born again이라 하는데 제가 이것을 이제 이쪽으로 끌어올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자, born again, 거듭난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 born이라는 이 말은요, 겐나오예요, 겐나오. 히브리 저 뭐지? 헬라어로 겐나오. 네, 다른 거를 쓸게요. 겐나오. 겐나오라는 뜻은 낳다 또는 태어나다 그런 뜻이죠. 겐나오. 자, 그 다음에 born again에서 again, again 이 뜻은요, 아노튼이에요. 아노튼. 뭐지? 헬라어로 아노튼, 아노튼. 희한하게도 그러니까 born again은 무슨 뜻이냐면은 태어나다, again 다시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다, 즉 거듭나다 그런 뜻인데 헬라어로 보면은요, 여기서 이제 관건이 뭐냐면은 바로 이 단어예요. 다시라는 뜻이잖아요. Again. 이 말이 헬라어로는 아노튼인데 여기에는 어떤 뜻이 세 가지 추가로 들어있냐면은요. 첫째는 위에서부터, 이 아노튼이라는 단어는 세 가지 뜻을 추가하고 있어요. From above, 위에서부터. 두 번째 뜻은요, 태초부터. From beginning, 시작부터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먼저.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거듭날 수 있는 그 비결은 누구 때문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희한하게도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8장 23절 볼 때 우리 예수님은 어디서 오셨느냐? 위에서 오신 분이에요. 이거를 적어야지 적지 않고 그냥 듣기만 하잖아요. 다 잊어버려요. 말짱 헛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위에서 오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8장 23절 볼 때, 아, 이 펜이 잠깐만요. 자, 이건 이제 아노톤이란 말은 위에서부터라는 뜻인데, 이거는 뭐냐면은요, 요한복음 8장 23절에 보면은 나는 위에서 났고 너희는 아래에서 났으며 그랬죠. 나는 위에서 났고 너희는 아래에서 났으며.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만이 태초부터 계신 분이죠. 요한복음 1장 1절 볼 때, 1장 1절 볼 때 우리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은요, 만물보다 먼저 나신 자예요. 그 말씀이 골로새서 1장에 있잖아요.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골로새서 1장. 자, 15절이죠. 자, 이 눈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뭐 귀로 듣는 것도 좋은데 우리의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은혜가 되죠. 자, 여기 읽어보니까 골로새서 1장 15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골로새서 1장 15절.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사람이 고쳐질 수 있는 그 비결이 무엇이더냐? 바로 구속사의 말씀이에요. 나쁜 남편에서 좋은 남편으로 바뀔 수 있는 그 비결이 구속사의 말씀이라니까요.
나쁜 엄마에서 좋은 엄마로 변화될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구속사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처리자예요. 말씀이 해결자고 말씀이 답이에요. 돈이 답이 아니라니까. 돈이 있으면요, 잠시 잠깐 무슨 경제적으로 해결해낼 수 있지만은, 그러나 돈으로 사람의 성격이 고쳐지지 않습니다. 사람이 돈이 많다고 해서 습관이 고쳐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지금 10월 1일 날 공부하면서 지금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두 번째 달은 물론 영어로는 second month인데 두 번째 달은 이름이 있잖아요. 두 번째 달 이름이 뭡니까? 첫 번째 달은 니산이고 두 번째 달은 뭡니까? 이알 그러잖아요. 뭐 한국에서는 이아르 그러겠지만은 이제 그건 한국식으로 발음하는 거고 그 본토 발음은 이알. 근데 뜻이 뭐냐면은 치료라는 뜻이에요. 이알. 두 번째 달의 이름이 이알이라니까. 그 뜻이 뭐냐면은 힐링. 산들의 봉우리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나타나는 이유가 뭡니까? 아니 물속에 계속 잠겨 있다면은 노아가 그 방주에서 나올 일이 없죠. 왜? 땅이 마르질 않으니까. 근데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어. 10월 1일 날. 그리고 40일을 지나서 까마귀를 내보냈잖아요. 근데 이 녀석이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까마귀가. 그래서 지난번에 이 까마귀와 저녁과의 그 관계가 뭐냐면은 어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둠은 하여튼 나가야 돼. 그게 뭐 방주가 됐든 뭐가 됐든 하여튼 어두움은 나가야 돼. 어둠이 있으면 안 돼요. 아니 믿는 사람한테 어둠이 있으면 됩니까? 그 어둠을 처리를 해야지. 근데 어둠을 내보내는 그 시작점이 뭐냐면은요, 바로 10월 1일이에요. 10월 1일서부터 40일이 지나서 이 까마귀가 나간 거예요. 그러면 10월 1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에 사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냐면은요, 10월 1일은 자, 제가 말은 짧게 하지만 함축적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함축적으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적으라고 적으라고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방주에서 나올 때는 모든 죄가 끝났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땅이 완전히 말랐어. 뭐 질퍽질퍽하거나 어떤 무슨 그 습기가 있거나 그런 땅이 아니고 완전히 마른 땅이에요. 노아 601세 2월 27일 날 그런 역사가 일어났죠. 그러니까 70일에는 뭐냐면은 다니엘 9장에 나오는 70일에는 뭐냐면은 모든 죄가 다 끝나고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드러나는 때예요. 다시 말해서 변화의 때, 영생의 때가 영육으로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10월 1일은 이건 뭐냐면은 7월 17일은 표면적인 날짜고 이면적으로는 이때부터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표면적인 날짜는 7월 17일이 맞고 이면적인 날짜는 이 시작점에서부터 10월 1일까지가 두 달하고 14일. 이거는 뭐냐면은 거듭나는 그 기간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죽음이 지나가다라는 뜻이잖아요. 유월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방주에 들어간다고 해서 그 순간 육의 생각이 없어집니까? 아니, 그러면 함이 왜 그래? 그 노아의 세 아들 있잖아요. 함과 그 셈과 야벳 있잖아요. 셈과 함과 야벳. 응? 근데 함이 왜 그러냔 말이야. 그러니까 유월절은 죽음이 유월했다. 즉 육의 생각이 유월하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1월 원래 유월절은 1월 14일이지만 이래저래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자는 두 번째 달 14일 날 유월절을 지켜라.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육의 생각을 물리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은 보세요. 두 번째 달은 히브리 말로 쉐니야, 쉐니. 샤나라는 말에서 비롯됐는데 샤나는 반복하다, 다시 하다. 우리는 다시 사는 거예요. 우리는 거듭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다시라는 말을 헬라어로 풀어보니까 아노떤이라는 이 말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뜻이 뭐냐면은 위에서부터, 처음부터, 먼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다름 아닌 바로 우리의 구속주를 가리켰다. 우리는 예수로 다시 하는 거예요. 그게 거듭난다는 증거예요. 말을 해도 예수로 말하는 거야. 내가 무슨 일을 해도 그리스도로 하는 거야. 여러분, 진짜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왜 이렇게 못돼 먹었어. 그냥 뭐 말을 해도 왜 이렇게 그냥 내 마음을 막 그냥 찢어놓는지 몰라. 하여튼 그렇게 밉상이야. 근데 그렇게 정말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그런 감정을요, 아버지는 정말 살리고 싶을 정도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다시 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는 죽이고 싶은 사람은 진짜로 죽입니다. 안 보고 싶은 사람은 진짜 안 봐. 나는 이제부터 저 인간이랑 나는 절대로 말을 섞지 않을 거야. 그 진짜 말을 안 섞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요, 거듭난 사람의, 하나님의 치료를 받은 사람의 모습이 아니죠. 아버지는 우리를 그렇게 키우지 않았어요. 우리는 아버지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은 이처럼 사랑해요. 그러니까 산들의 꼭대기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건 뭐냐면은 살기 위해서 보이는 거죠. 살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보이는 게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거죠. 다시 시작하는 거야. 꼭대기부터. 위가 맑아야 아래도 맑은 거예요. 아니, 윗물이 깨끗해야지 윗물이 더러운데 아랫물이 깨끗할 수 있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논리예요, 그거는. 우리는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10월 1일은 보이는 산들의 꼭대기가 보인 거지만 이면적인 날짜는 2달하고 14일. 그 영적 교훈은 다시 거듭나는, 그리스도로 다시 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들을수록 참으로 우리가 고쳐지고 정말 우리가 겸손해져서 모든 것을 말씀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